분명한 것은 텃밭표고를 처음 시작한 사람으로서 내가 어떤 부분에 문제가 되는 부분을 어떤 사람한테 물어보고 해결책이 나오면은 그거보다 편한 건 답을 찾은 방법이 있다면은 그거보다 편한 방법은 없겠죠. 그런데 제가 텃밭표고를 처음 시작했을 때 그 부분은 결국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닌 대만, 대만 사람들을 말을 듣고 시작을 했고, 그 사람들이 저희 멘토 역할을 했고, 그러니까 언어 소통이 안 되는 부분도 있었지만은 내가 어떤 문제가 발생을 그게 오늘도 할 수도 있고 내일도 할 수도 있고 재배를 하다 보면은 그럼 항상 외국 사람한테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여건도 안 됐고, 그래서 우리나라의 박사님들이라든가 연구사한테 물어봤을 때 거기에 해결책이 없고 이 부분이 가장 어려웠다고 생각을 해요. 다만 이 부분을 고집스럽게 했던 부분 자체는 결국은 앞으로 제가 공무원 생활하고 사업도 해보고 어, 표고농사를 지게 된 동기는 꿈이 있어서 돌아왔었고, 예, 농업도 기업 형태로 만들 수 있겠구나. 앞으로 정부 정책이 그렇게 변화가 일어났구나. 이래서 여기에 들어왔는데, 그래서 원목보다는 이 부분이 내가 추구하는 부분이 훨씬 유리하다고 생각을 했고 이 길을 뛰어드는 사람이에요. 그런데 하다 보니까 내가 생각한 것처럼 문제가 많이 도래했을 때 해결책이 없었던 부분, 그런 부분으로 한 사, 오 년 동안 엄청나게 고생을 했어요. 하다 보니까 결국은 내 멘토가 외국 사람이 아닌데 이 사람들의 해결책을 다 찾아줬냐? 절대적으로 못 찾아줬다는 게 또 문제지. 왜? 그 이유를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은 그 이유는 그 사람들 자체가 우리나라의 환경이라든가 이런 변하는 부분에 잘 몰랐다는 부분. 지난해에서 재배했던 그걸 가지고 전북에서 얘기했으니까 절대 여기다 전북하니까 안 됐던 부분. 그래서 제가 놈들이 성공이라는 부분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쟤들 말 들어도 안 되는데 그러면은 나는 무언가? 나는 무슨 일을 했는가? 내가 나름대로 해봐서 실패를 했으면은 억울하지도 않는데 쟤들이 시켜서 실패하면 억울하잖아. 그래서 보냈어. 보낸 다음에 삼, 한 이, 삼 년 정도 내 나름대로 원목 재배 경험을 해가지고 재배를 하다 보니까 운 좋게 이 부분이 내가 어려웠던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았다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사업을 하고 농사를 짓다 보면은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는데, 제가 아쉬운 부분은, 아쉽고 지금 염려스러운 부분은 지금 귀농이나 귀농자들이나 귀촌자들 자체가 머릿속에 계획은 다 있어. 그 계획이란 뭐야? 나는 어떻게 어떻게 해서 돈을 얼마 벌 거야. 성공한다는 계획밖에 없다는 거예요. 그런데 내가 그분들한테 얘기하고 해줄 수 있는 말은 성공했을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실패했을 때 과연 그 생각대로 안 됐을 때 해결책이 있냐? 그랬을 때 답은 별로 없을 거라요. 그래서 지금 그런 부분에서 답을 찾으려고 하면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우리나라에서 많은 사람들이 재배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선두주자 재배하고 집단적으로 재배하고 영농조합이 잘, 잘 운영되는 조합들도 각 지역마다 많이 있다고. 그런 데를 찾아가가지고 자기를 멘토 해줄 수 있는 그런 스승으로 삼는 것이 표고 재배하는데 실패하지 않는 길이라고 아까도 강조를 했고 지금도 다시 강조를 하는 부분입니다.